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크레파스 기법에 대해서 잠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연하게 칠하고 그 위에 노란색을 이렇게 칠하면 무슨 색이 나옵니까? 자, 주황색 나오죠. 마치 물감을 빨간색과 노란색 섞으면 주황색이 나오는 것처럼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여기 까만 이게 사포에 그림을 그리는 것도 재밌습니다. 여기 있는 박수근 씨 그림이라든지 이중섭 그림, 이러한 그림처럼 거친 마테르가 느낄 수 있는, 일단은 이 빨간색, 노란색, 이 파란색 이 세 가지 색깔만 있으면 세상에 있는 모든 색을 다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론입니다. 둘, 셋, 이렇게 삼각형으로 삼각형으로 일단 먼저 만듭니다. 그리고 이거 사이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을 일 번에 칠합니다.
자, 칠했죠. 자, 그 다음에 붓을 물에 살랑살랑 씻어서 이게 휴지에 물기를 뺍니다. 이렇게 붓을 빼야 되겠죠. 자, 이렇게 빼서 자, 노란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이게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을 이렇게 색을 만듭니다. 물을 조금 써서 노란색은 되겠죠. 노란색은 이 번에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사 번을 칠할 텐데요. 사 번은 보다시피 이렇게 어, 일 번과 이 번 이 중간 색깔 섞으면 됩니다. 오 번은요, 이 번과 삼 번 색을 섞으면 되겠죠. 보겠습니다. 빨간색에다가, 자, 빨간색이었습니다. 빨간색에다가 노란색 조금 섞습니다. 그죠? 이 노란색 섞습니다. 조금 섞습니다. 자, 이렇게 섞으니까 주황색이 나왔습니다. 이게 주황색이죠. 주황색을 사 번에 칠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주황색입니다. 자, 그 다음 좀 붓을 씻고, 오 번은 자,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어야 되겠죠. 그죠? 일 번과 삼 번 색깔을 섞으면 되겠습니다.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일 번은 빨간색이었습니다. 빨간색이었고요. 옆에 파란색, 파란색을 잠깐 섞으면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빨간색과 파란색을 좀 섞은 거죠. 그죠? 이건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보라색이 나왔습니다. 자, 구 번은요, 이 번과 오 번, 십 번 색깔은 오 번과 삼 번 색을 쓰는 것이죠. 자, 구 번 색깔 칠하겠습니다. 자, 구 번 색깔은요, 이렇게 이 번과 이제 오 번, 오 번이 초록색이었습니다. 자, 이게 오 번 초록색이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어떻게 이 번 노란색을 좀 더 섞었다. 네. 자, 이러니까 초록색은 초록색인데 어떻게 노란색에 가까운 초록색이 된다. 연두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연두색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연두색이 됐다. 색깔을 가까이에 있는 색을 칠한 게 아니라, 네, 가능한 대각선 방향에 있는 먼 거리에 있는 색을 서로 마주보게 색을 섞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텐데요. 십이 번 색깔, 여기 아까 전에 쓰는 십이 번 색깔이었습니다. 십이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구 번 색이 어딘가요? 여기입니다. 이게 구 번 색이었습니다. 십이 번과 구 번을 섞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색깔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보지 못했던 색이 만들어졌죠. 여기다가 여러분이 다시 이제 글 적습니다. 십이 플러스 구 이렇게 적는 것이죠. 그렇죠? 십 플러스 일 번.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수채화 팔레트 있습니다. 여기 선생님이 일회용 접시로 만든 눈금 원형 자가 있습니다. 어, 원형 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칸에 노란색을 칠하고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에 물을 조금만 이용해서 노란색을 진하게 일단은 만듭니다. 만들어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칠하고요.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물을 좀 더 섞고 조금만 섞습니다. 두 번째 칸에도 이렇게 칠하고요. 또 물을 조금 섞어서 밑에 칸도 칠하고, 그죠? 조금 전에 했던 그대로 하면 됩니다. 또 물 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휴지에 물기를 조금 조절하고요. 다시 또 물을 섞어서 칠합니다. 다시 또 물을 섞어서 칠하고요. 자, 이렇게 맨 끝에는 흰색을 살짝 남겨두면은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색은 삼 번 색과 몇 번 색일까요? 예, 이렇게 일 번 색을 섞어서 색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색을 칠할 텐데요. 사 번 색은 일 번과 이 번 색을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이 번, 그리고 빨간색 일 번 섞으면 이렇게 주황색이 되죠. 자, 주황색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한번 또 사 번에 칠하면서 그라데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원색을 이용해서 열두 가지 색을 만들었고요. 그 색마다 물의 농도를 조절해서 밝게 변하게 하는 그라데이션 수업을 해보았습니다. 이처럼 수채화 물감은요, 물과 함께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자, 오늘은 원근법과 소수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파스텔을 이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지금부터는 사과를 어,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